여러분께서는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결혼을 하셨습니까? <laughs> 그렇다면 같이 사는 그분과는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십니까? 매일매일 예쁘고 매일매일 멋지게 보이지만은 않죠. 예, 부부란 게 그렇더군요. 오늘이 부부의 날입니다. 그런데요, 자그마치 칠십사 년을 잉꼬처럼 살아온 노부부가 있습니다. 늘 손을 잡고 산책을 다니고 알뜰살뜰 아끼고 챙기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번에는 도청에서 장수 부부상까지 받는다고 하시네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이 노부부를 만나보겠습니다. 충북 옥천에 사세요. 차상육 할아버님, 이복례 할머님 두 분 중에 할아버님 먼저 만나보죠. 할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요?
네.
구십네 살.
아흔네 살.
예.
와, 할머님은요?
구십한 살.
그러면 할아버지하고 할머님하고 그 결혼을 하신 게 언제입니까?
나는 스물한 살.
예.
우리 안 식구는 열여덟 살.
안식군 열여덟 살. 해방도 되기 전에 결혼하신 거네요.
예. 예.
제가 얼른 계산해 보니까 한 천구백사십일 년쯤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그 칠십사 년 전 천구백사십일 년에 결혼하던 혼례 치르던 그날도 할아버님 혹시 기억이 나세요?
예.
할머님이 얼마나 예쁘셨어요, 할아버님?
아, 이 꽃자고 기가 막히게 이쁘지.
어, 기가 막히게 예쁘셨어.
기, 그렇게 이쁘니까 저 데리고 살고 정답게 살지.
아, 지금도 예쁘세요?
그럼.
지금도?
그럼 시방도 늙어가면 더 이뻐.
아니, 늙어가면서 더 이쁘다고요?
그럼요.
아니, 뭐 어디가 그렇게 이쁘세요?
아이, 걸음 걸어가는 거고 일하는 거고 저 안 아프고 그렇게 속 안 쓰게 줄게.
아, 속 안 썩여주니까.
예.
아, 걸어가는 모습도 예쁘세요?
예, 걸어, 걸어가는 것도 이쁘죠. 아이, 젊은 사람이 못 따라가, 시방 두고.
지금도 건강하셔서?
저 건강해서 못 따라가고, 안경도 안 쓰고, 바늘 끼, 끼, 저 끼는 거 봐와서.
예, 예. 예. 바늘귀도 깨세요? 아흔 넘으셨는데?
그럼요. 양말도 지어요.
와, 그러시군요. 그, 아, 그,
그러니까 상 준다지. 의설, 의설패 상 주겠어요?
그 예전에 그 열여덟 살 때는 그냥 얼굴이 예뻐서 예뻤던 거고, 그리고 지금은 건강하게 내 옆에 있어주는 그 자체가 예쁘고,
예. 건강해서 옆댁에서로 나 보조, 보조해주고, 내 비호 맞춰주고 사니까 더 이쁘지.
더 예뻐.
더 이뻐요.
<laughs> 제가 소문을 듣자 하니까 두 분이 밖에 다니실 때는 지금도 손을 그렇게 꼭 잡고 다니신다면서요.
예. 예, 장시장 가면 손 붙잡고 가요. 그러고 밭에 논이 갈, 갈 때도 손 꼭 붙잡고 똑같이 걸어가요.
야, 예. 똑같이 걸어가고. 할아, 할머님을 가끔 업어주기도 하신다면서요.
예, 똑같이. 아, 이제 저 집이 와서 저녁 먹고 또 사, 사랑 한번 하지.
예. 예.
업어주고 안아주고.
얼어. <laughs> 아흔 하나, 아흔 넷, 할아버님, 할머님 부부. 아이고, 예.
그런데 시영 백화티 서로 지달러.
예. 아, 얼른 할게요. 얼른 오 분만 더 하겠습니다, 할아버님. <laughs> 지금 말씀이 너무 재밌어서.
예.
아니, 그렇게 업어주시는 건 왜 업어주시는 거예요, 할아버님?
예. 아이, 이쁜 게 업어주지.
이쁘니까. 아니, 주변, <laughs> 주변에서 그러면 쳐다보고 좀 수근수근대고 이상하게 생각은 안 합니까?
미우면 업어주겠어? 아, 옥천 굴레서 동네 사람이고 다 아는 걸 뭘.
다 아는 걸. 우리가 얼마나 인고 부부인지를.
예.
그렇군요. 할머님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가 이제 조금만 얘기 나눠봐도 아는데, 혹시 옆에 할머님 계세요?
예. 할머니요?
예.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 계세요? 아니, 잠깐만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는데 못 들어오실까요?
기, 기다리는 사람이 그, 그하고 같이 있어.
아, 또 왔어요.
방송국도 또 왔어. 예.
<laughs> 오늘 정말 바쁘시네.
얼른 나오랴, 시방 방송국에서.
<laughs> 그래요. 할아버님, 할머니 점수를 주신다면 그럼 몇 점이나 주시겠어요?
예. 할머니?
예.
구십구 점은 줘야지.
예.
한 점만 줘서 백 점.
한, 한 점은 왜, 왜 빠져요, 할아버님?
그건 또 짝, 짝 맞춰 못 쓰는 거예요.
예.
짝을 안 맞춰줬지.
<laughs> 너무 딱 맞추면 그것도 좀 이상하다고요.
예.
<laughs> 예, 올해 나이 아흔넷, 아흔하나, 잉꼬부부. 아, 우리 차상육 할아버님, 이복례 할머님 부부를 만나고 있습니다.
예, 차상무 할아버지요.
할아버님, 가끔은 그래도 부부싸움을 하긴 하시죠?
부부싸움 안 했었게.
안 하셨어요? 한 번도? 칠십 년을 사시면서.
한 번도 안 했어요. 그거 안 한 건 안 했다고 해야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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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려고.
오, 아니, 그래도 그렇게 오래 살다 보면 뭔가 의견이 좀 어긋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 내 식구 데려다 봐야 싸움이야.
어, 아니, 그렇게 싸움을 안 하고 착착 의견이 맞을 수 있는 무슨 비...
예, 방송국에서도 몰라서 그렇지, 마음도 엄청 순하고 착하고, 남 인정도 알아주고 다 아는 양반이요.
예, 예. 음. 서로 이해하고 이렇게 좀 그러면서 이게 싸움을 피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안 싸우세요?
그렇죠. 서로, 서로 이제 이해를 하고 또 기분 좋을 적에 서로 또 서로 이렇게 싸우지 말고 잘 살다 죽자고 하고 다 그런 거 하고 살아요.
아, 우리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 계속 이렇게 살다가 아, 같이 세상 뜨자 이런 얘기를 기분 좋을 때 하시면 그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군요.
그래요. 아니, 그래 이제 같이 죽었으면 좋지만 죽는 건 맘대로 못하는 게.
<laughs> 그렇죠.
예.
뭐 당연히 다시 태어나셔도 할아버, 할머님하고 결혼하시겠어요?
예, 죽어서도 같이 살려야지. 저성에 가서도.
저승에 가서도, 하늘나라 가서도. 요즘에 젊은이들이 굉장히 쉽게 만나고 쉽게 질리고 쉽게 헤어지는 거 아시죠?
알죠.
그거 보면서는 어떤 생각 드셨어요?
아, 이거 그건 못 쓰는 짓이야. 시방 사람들 그 애기 낳고도 막 이혼하고 버리고 막 나같이 이렇게 살다가 가야지.
음.
서로 저성도 가고 남 뻔도 보지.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런 비결을 한 말씀, 좋은 말씀을 해주신다면, 덕담을 해주신다면?
예. 나쁜 짓을 하지 말고 싸우지도 말고 잘 살라고 내가 시방 청년들 만나면 그렇게 일러줘요. 더군다나 시방 이혼이 얼마나 많어. 이혼이 뭐 서로 이해를 하고 서로 참고 그래야 세상이 좋은, 좋은 세상이지.
음, 참고.
나라는 안 그래요. 이 나라에서 시끄럽고 어지러우면 되나요?
예.
안 되지.
네, 참고, 집안도.
그 집안도 그런 거예요. 집안도 내가 어른이니까 내가 행동을 잘하고 손자들 뻔보게 말도 하고 밥 먹는 거고 뭐 하는 거고 일하는 거고 뻔보게 일을 해야 그게 단합이 돼서 좋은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래요. 참고 인내하고 서로 이해하는 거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이야기인데 우리 할아버님이 실제로 그렇게 살아오신 분이 말씀하시니까 그 한마디가 값지게 들리네요.
예. 예.
할아버님 건강하시고요.
예.
지금 할머님 밖에 나가 계셨다, 나가 계시다고 그랬는데 할, 할머님한테도 건강하시라고 전해주시고요.
예, 전해주죠.
예, 오래오래 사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얼른 나가보세요. 할아버님, 할머님한테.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오늘 그 부부의 날, 도청에서 상 받으시는 부부세요. 잉꼬 부부로 소문이 자자한 분들 찾아서 만났습니다. 충북 옥천에 사는 아흔넷, 아흔하나 차상육 할아버님, 이복례 할머님 부부였습니다.